대학원 다니시다 보면은 처음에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를 수도 있어요. 많이 멋있는 일도 안 하고 또 노가다스러운 일도 있고 연구도 잘 안 될 때도 많거든요.
연구 성과만 내면은 일적인 부분에서는 새벽에 출근을 하든 뭐 오후에 출근을 하든 그런 출근 시간이 자유롭고요. 좀 워너비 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생활도 같이 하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취업 전문가 윤성훈입니다. 오늘은 경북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하고 전자, 전력 관련 공공기관에서 일하고 계신 두 분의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이곳을 갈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선배님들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 지금 연구 재직 중인 이제 강미선이고요. 전공이 이제 전자전기공학부로 졸업을 했고, 석사학위는 2012년도에 이제 박사는 연구소 다니면서 2015년부터 다시 시작을 해서 2022년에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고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중에서도 대구에 위치하고 있는 대경권 연구본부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대경권 연구본부 AI 인프라 연구실에서 AI 기반 응용기술 솔루션 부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 중앙연구원에 일하고 있는 박종민이고요. 경북대학교에서 화학과를 학사, 석사 나오고 학위는 석사까지만 했고요. 박사학위는 이제 추후에 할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전기 생산 그리고 이제 배분을 목표로 하는 회사인데 전기를 생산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발전소랑 연계된 부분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화력 발전소, 원자력 발전소랑도 일을 같이 많이 하고 전기 송전 배전이라고 하거든요. 전기 생산하고 이제 송전 관련된 업무도 많이 하고요. 요즘에는 이제 전기 저장 효율 때문에 배터리에 대한 연구도 하고 그리고 전기 활선 작업으로 인해서 사망 사고가 좀 발생하기 때문에 AI 그리고 로봇 드론 관련된 연구팀도 있고 좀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구원이다 보니까 대기업하고 그런 직장에 다니는 분들과 달리 뭐 수직 체계나 이런 게 없어서요. 그런 문화가 좀 자유로운 편이고 또 무엇보다 이제 시간 사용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또 유연근무제라는 게 또 얼마 전부터 지정이 돼가지고 주 2주에 뭐 80시간만 채우면 자유롭게 출퇴근이 가능해서 새벽에 출근을 하든 뭐 오후에 출근을 하든 그런 출근 시간이 자유롭고요. 연구 성과만 내면은 일적인 부분에서는 좀 워너비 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생활도 같이 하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일단 공기업이라서 이제 어느 정도 정년이 보장된 상태이고, 연구직 같은 경우에는 일반직이랑 다르게 진급 체계가 좀 다르게 되어 있어서 차장, 과장, 부장 다는 시간보다 저희가 좀 더 빨리 진급을 할 수 있고요. 근무 시간 조절 같은 게 좀 자유롭고요. 주 40시간 혹은 육아휴직 뭐 이런 근무 관계된 복지들이 잘 돼 있고 눈치가 좀 없는 안 주는 문화라서 길게 다니기에 네, 좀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젝트를 좀 많이 하시는 게 도움이 좀 됐던 것 같고요. 석사가 2년 차다 보니까 사실 프로젝트라는 거를 바로 들어가기가 엄청 어렵거든요. 아마 석사를 시작하시기 전부터 학생 연구 연수원으로 또 석사 그 자신이 들어가려는 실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경대는 그게 좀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실에 먼저 들어가셔서 프로젝트를 먼저 좀 경험을 하신 다음에 자기 2년 동안에 참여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먼저 만드시고 난 뒤에 그곳에서 좀 논문 실적이 한 네다섯 개 정도 만들고 졸업하시는 게 석사로 만약에 취업을 하신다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참여해서 이 연구 과제가 왜 하는지 어떻게 굴러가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논문 한 개, 특허 한 개 정도 써보면서 최소한 경험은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논문을 좀 많이 썼는데 많이 쓴다고 좋진 않거든요.
그럼, 예.
오히려 프로젝트를 깊게 관여해서 과제에 참여했던 게 좀 더 도움이 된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연구 개발이다 보니 언어가 많잖아요. 파이썬이든 C든 C++이든 embedded 쪽이든 다 많을 텐데 두 가지가 안 된다면 한 가지라도 좀 전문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좀 같이 키워 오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대학원 때는 코드 개발이라고 해봤자 그 수업 때 이제 교수님들이 내주시는 과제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런 쪽보다는 아무래도 대학원 생활 하시면서 챌린지하는 과제가 엄청 많거든요. 생각보다 외부에서 OpenAI 쪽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좀 도전하셔서 코드 개발 능력을 좀 많이 키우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경 에너지 쪽이다 보니까 글로벌 동향 파악이 가장 우선이고요. 유럽에서 환경 규제가 변하고 있는데 그 기준에 맞춰서 미국과 유럽이 바뀌고 일본이 바뀌고 한국이 바뀌는 순서로 오거든요. 나중에 우리가 해야 될 거를 미리 알고 싶으면 유럽 거를 보면 되고 이런 식으로 좀 트렌드를 공부하는 게 중요한데 학생들은 사실 그런 걸 접할 기회가 좀 적거든요. 좀 잘된 리뷰 페이퍼나 저널 같은 거 있으면은 딱 읽어보는 느낌으로 나도 읽어보면은 나중에 이 회사가 왜 이걸 하고 한국의 수준은 어느 정도고 10년 뒤에는 우리도 이걸 하겠구나라는 걸 감을 좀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공부하라는 건 아니고 심심하면 한 번씩 그냥 보는 정도만 돼도 충분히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냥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가 아니라 프로젝트에서 자신의 주 역할이 정확하게 몇 프로를 차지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거기서 자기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어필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아무래도 근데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논문 실적밖에 없으니까 논문 실적 개수를 좀 더 늘리시거나 아니면은 논문 실적 개수가 작더라도 우수 학회나 그런 SCI 논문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석사학위 때랑 전 직장이랑 지금 하는 거랑 연구 주제가 다 동일해서 한 분야에서 커리어를 쌓는 게 그 전공을 살렸을 때 되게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취업할 때도 그거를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이거는 우리 회사가 나중에 쓸 수 있는 건지 회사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정출연 분들이나 아시고 교수님들 아셔도 네, 그런 것들을 이제 해소할 수 있는 포지션으로 입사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같은 연구실에서 졸업 프로젝트를 했거든요. 그 대학원 선배들의 그 연구 생활하면서 조언을 좀 많이 받았고요. 주변에 이제 석사로 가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떤 부분에서 더 좋은지 그 멘토링을 좀 많이 받았어요. 진학을 좀 하게 되었고 취업보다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 화학과 같은 경우에는 학사를 졸업하면은 품질관리라고 QCQA 쪽으로 많이 가고요. 관리 위주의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직무를 가신 분들이 수명이 좀 40대를 잘 못 넘기시는 경우가 많아서 QCQA 같이 약간 대체 가능한 일을 하면 나중에 미래가 좀 불안할 것 같아서 또 연구직은 좀 전문성 있는 직업이다 보니 그 이유도 좀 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석사를 하고 계시면은 또 이제 박사를 계속 하실 건지 고민을 하실 시기일 것 같은데요. 그게 힘드시겠지만 이게 기간이 생각보다 금방 지나가거든요. 석사든 박사든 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연구실에만 있으시지 말고 여행도 그래도 좀 다니시고 또 다양한 분야도 한번 접해보시고 한번 선택으로 인해서 인생이 결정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하시는 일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대학원 다니시다 보면은 처음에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를 수도 있어요. 많이 멋있는 일도 안 하고 또 노가다스러운 일도 있고 연구도 잘 안 될 때도 많거든요. 나도 취업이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많이 하는데요. 그래도 이제 그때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처음에 대학원 진학할 때 대학원 진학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뭐 연구직이 안정적이라든지 2년 동안 잘 배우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건강 관리 좀 잘 하시고 스트레스 좀 받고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